보드.
다시 하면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래서 5점?
네.
저는 연산 게임 할 때 연산 능력을 길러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전 별 3개요.
진짜요?
네.
이걸로 안 길러집니다.
암산이 돼서
이거 옆에
저는
계산할 때만?
종, 종합장이랑 연필 있으면 좋을 것
어, 도움 될 것
어, 나중에 점수
같아요.
같아요.
계산할 때만 연산을 쓰는 거예요.
네.
저는 약- 약간 이게 약간 사행성 같은 느낌이 들어서
왜, 왜요?
칩, 칩 때문에요?
아, 칩이 있어서.
칩도 있고 뭔가 이렇게 운을 걸고 그래서 저는 제가 봤 저는 별로 저는 별 반 개.
에이, 그러면 뭐 게임들이 다. 음, 보라고는, 보라고는 너무
아, 일단 사행성은 무조건 보라반.
네네네.
건전해.
네.
보라고는 정말.
사행성.
라구님. 네.
네.
어, 저 같은 경우는 재밌었어요. 네, 재밌어가지고 칩을 이렇게 먹는 과정에서도 이제 운적인 부분도 있고 보라님은 그 부분이 좀 마음에 걸리셨지만
네.
음,
저는 마음에 쏙 드네요. 거기다가 이제 연산이다 보니까 더하기 뺄셈, 더하기 빼기 다 있어서 저는 별점 다섯 개 중에 네 개요.
그러니까요. 음,
우와.
어.
음. 저는 사행성을 좋아해요.
알고 있어요.
그, 그쵸. 핑크랜드,
네, 그래서
네.
핑크랜드님.
당장 이제 이, 게 가격이 얼마인지 알아볼 건데,
당장.
아, 진짜.
싸요. 되게 싸요.
네, 쌀 것 같이 생겼어요.
네.
그래서 저는 이걸 구입을 할 거고, 음, 명절에 뭐 가족과 해도 되고.
음,
근데
네.
네.
아이들이 중학년 이상이면 충분히 종합장 놓고 할 수 있어서, 어,
이건 만들어서 써도 될 것 같아요.
어,
그래도 돼요.
네.
만들 수도
네,
그러게요.
있죠.
바둑돌로 하고.
네.
바둑돌로
어, 바둑돌
음,
네, 저는
하고.
괜찮네요.
항상
괜찮다.
그러나
네,
아이들의 그, 그, 그걸, 예- 네.
네, 저작권을 위해서 사야겠죠.
50가지의 수 배울 때 숫자 익히기.
그쵸.
근데
아,
괜찮아요.
더하기가 안 되겠네요.
네, 그래서
저 더하기가 안 되네.
네.
되게 단촐하지만 재밌는.
네.
저는 3.5?
3.5. 네, 네.
어, 네.
음, 네, 별 3, 3개 반.
네. 어, 이 게임은 제가 이제 6학년, 지금도 6학년에 그게 기회비용이 있는지 모르겠는데, 이제 뭐 소비 생활 이런 거 할 때 기회비용 얘가 나오잖아요.
네.
음,
그때 제가 보드게임으로 한 두세 가지 수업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걸 썼어요.
아,
네네.
네.
그래서 내가 먹을 것인가, 칩을 낼 것인가, 아니면 한 번 더 또 뭐 돌릴 것인가, 요런 이제 선택의 수업을 할 때 이제 사용을 했는데, 뭐 그런 수업이 꼭 아니더라도 고학년 애들이 좀 좋아하고 이거는 사실 좀 조용하게 자기 혼자 하는 친구들은 별로 안 좋아했어요.
음, 음.
좀 이렇게 입을 막 나, 나불나불 대는 <laughs> 친구들 있죠.
아, 그래서 제가 안 좋았구나.
나불나불.
야 먹어 거기서 먹어야지 막 돌려. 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바퀴 더 돌려.
한 번 더, 한 번 더.
이래야지 좀 재밌는 게임이에요 이게 사실은.
아, 네.
아,
네 그런 친구들은 너무 좋아했어요 이 게임을.
네.
그럴 것 같아요.
네 네.
네.
근데 개인적으로 저도 이런 기회비용 스타일의 이런 내가 먹을까 말까 뭐 한 바퀴 돌릴까 이런 게임을 제가 좀 좋아하기 때문에
그쵸. 네. 네.
네.
아.
저도 세 개 반 드리겠습니다.
약간 약 올리는 거 막 이런 거
와.
맞아. 여기 지금
네, 전문이죠.
좋아.
다른 사람
하양의
어,
부추기고,
전문이죠.
네,
네.
네.
하양이 어떡하나요?
전문이죠.
어.
깐죽거리는 거랑.
우리 늘 리뷰의 결말은 이런 식으로 이러지 말아주세요.